부분 그 비행기 안에서 그저 잠을 재우시더라고요. 깨지도 않고 잠을 실컷 잤어요. 그 긴 시간을 가는 동안 그냥 밥 먹을 시간에 깨어서 밥 먹으라 그러면 밥 먹고 또 잠을 자고 이렇게 하면서 그 긴 시간을 처음부터 끝까지 잠만 잔 것 같아요. 가는 시간 내내. 그렇게 자고 이제 그 아르헨티나에 내렸는데 한국에서 갈 때 그 힘들었던 막 그런 몸의 그 상태가 너무 상쾌해진 거예요. 너무 건강한 모습으로 이렇게 이제 하루하루를 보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그냥 별로 안 가고 싶은데 이제 목사님이 가자고 이번에 꼭 같이 가자고 이제 그래가지고 가는데 결정한 것은 하나님께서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하신 말씀에 따라서 저희 가정에서 우리 그 아르헨티나의 한 선교사님 가정을 이렇게 파송하는 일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가보고 싶기는 하고 그분들도 만나보고 싶기도 하고 이제 그래서 이제 그냥 하나님이 보내시는구나 그러고서 이제 갔거든요. 가면서 이제 그 저에게는 이렇게 타성에 젖어 있는 그러한 내 신앙생활의 모습에 대해서 계속 이렇게 많은 생각을 하게 하셨었어요. 그래서 그냥 매일 뭔가를 하기는 하지만 정말 하나님과의 그 관계 속에서 깊이 있고 이렇게 넓고 깊게 이렇게 하지 않고 있는 내 모습에 조금 마음이 안 좋아가지고 그 타성이라는 단어가 계속해서 계속해서 제 머릿속에 있었어요. 타성에 젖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속에서 정말 하나님 나라의 의와 그 나라를 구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하는데 내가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있구나, 이런 마음이 들어서 계속해서 이제 그렇게 그 말씀을 생각하면서 이렇게 지내고 있는데, 아르헨티나에 가서는 제게 맡겨진 것은 중보기도였어요. 그 시간 시간마다 이렇게 중보기도하는 일을 이제 우리 그 팀들과 함께 하는 그런 일들을 하는데, 이제 다 마치고 돌아오면서 정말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너 중보기도 너네 교회 시작할 때부터 그렇게 열심을 다해서 했었는데 왜 요즘은 성도들을 함께 모아서 중보기도하는 일을 안 하고 있냐. 너네 교회에서부터 새롭게 시작해라. 이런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결단을 했어요. 하나님, 제가 중보기도 팀을 다시 이렇게 일으켜서 정말 같이 이렇게 교회 안에서 교회 일이나 중보기도를 안 하는 건 아니에요. 계속 중보기도 어디 저기를 따라서 하기는 하는데 이렇게 더 이제 깊이 있게 성도들과 더 집중적으로 하는 그런 기도를 이제 못하고 있는 것에 대한 부담과 그런 거를 주셔서 하나님, 제가 이번에 돌아가서는 아니면 그 이제 내년 사역 다시 이렇게 짤 때에 중보기도 팀을 만들어서 중보기도 팀을 이렇게 하라는 그런 마음을 주셔서 그 마음을 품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1월 달부터 이제 그 일을 시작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으니까 함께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이제 땅끝에 그 선교사를 파송해서 이제 갔는데 그분들을 만났잖아요. 이제 파송에 갔던 그분들을 만나서 말씀도 전하고 이러는 시간들을 이제 가지시면서 아, 정말 잘 왔구나. 이분들이 너무 힘들고 지칠 때에 저희들이 간 그것이 굉장히 위로가 되고 기쁨이 되셨더라고요. 왜냐하면 너무 나라가 머니까 그야말로 땅끝이니까 사람들이 오지를 않는 거예요. 한국에서 거기까지 가는 일이 쉽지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잘 못 오는데 저희들이 가니까 굉장히 우리가 간 거 그 자체로만으로 내가 무엇을 막 해서가 아니라 그냥 만나고 보고 그냥 교제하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위로가 되고 기쁨이 되고 좋은 그러한 그 회복의 시간들이 되는 것을 보면서 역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언제나 실수가 없으시고 완전하시다 하는 것을 깨닫고 함께 기뻐하면서 그런 교제를 하고 왔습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도 정말 하나님과 더 깊은 교제 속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들을 이루는 일을 타성에 젖어서 그냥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더 깊은 교제 속에 그런 일들을 하고 싶습니다. 함께 기도해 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이번 제4차 바나바 훈련원 컨퍼런스를 준비하면서 하나님께서 바나바 훈련원 제2대 원장인 우리 김정호 목사님에게 주신 말씀이고요. 그리고 이 말씀을 통해서 컨퍼런스를 준비했습니다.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하라. 이 말씀 가지고 시작하면서 저 자신도 아르헨티나라고 하는 그 지역에 대한 거리가 먼 것, 또 비용이 많이 드는 것, 이런 것들로 인하여 좀 주저했었습니다. 바나바 훈련원이 이번에 제4차 컨퍼런스를 했고요. 2차부터 3차, 4차 계속해서 한국 측의 준비위원장으로 제가 일했습니다. 이번 네 번째는 좀 내가 빠지고 후배가 들어와서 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 그런 계획이었는데 또 하나님께서 성령이 불러 시키는 일, 하나님 일에 대한 도전을 주셨고, 그리고 그 일에 함께 동역하는 것이 이번에 제게도 큰 은혜였고요. 또 귀한 도전이었습니다.
성령이 불러시키는 일, 성령이 이르시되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 모두가 붙잡힌 바 되어지고 함께 나가면 참으로 좋겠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로 20절 말씀 잘 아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면서 우리에게 주신 지상 대명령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하나님이 불러 시키는 일입니다. 뿐만 아니라 사도행전 1장 8절에도 너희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고 너희는 내 증인이 되리라라고 땅끝까지 이르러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동일하게 사도행전 13장 2절에 정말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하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 땅에 우리의 구원의 길을 열어놓으셨고, 그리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를 부활 승천하시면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부활 승천하실 그 순간으로부터 시작하여 이 땅이 끝나는 그날까지 계속 되어져야 할 말씀이고요. 많은 사람들이 말세다라고 이야기하고 부르짖고 있습니다. 그러나 입으로만 부르짖지 말세를 준비하고 앞으로 하나님이 주신 사명에 대하여 발걸음을 떼는 사람들이 참으로 부족함을 보게 되어집니다. 바로 이 말씀은 마태복음 28장이나 사도행전 1장의 말씀은 말세의 주말을 살고 있는 우리 모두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입니다. 교회에게만 주신 것이 아니고 선교사들에게만 주신 것이 아니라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신 사명입니다. 내가 존재하고 있고 내가 살아가는 삶의 터전에서 하나님이 주신 귀한 기업과 직업을 이루어가면서도 그곳의 분명한 목적은 바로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복의 통로로 우리를 삼으셨다는 것입니다. 기독교인으로서 예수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존재하는 이유도 한국에 교회를 세우시고 교회 안에 성도들을 존재하게 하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세계 열방을 주께로 돌아오게 하는 귀한 사명을 감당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분명한 부르심입니다. 바나바 훈련원은 이제 시작된 지 거의 30여 년이 되어가고 있고요. 그리고 초대 원장으로 이강천 목사님이라고 하는 분이 사역하셨고요. 지금은 2대 원장 사역 중인데 우리 이강천 목사님은 우리 성결교단에 존경받고 사랑받는 교수이셨고 또 목회자이셨고 그리고 훈련원 원장님이셨습니다.
참으로 바나바 훈련을 시작하면서 이강철 목사님은 몸에 많은 질병이 있었어요. 이제 모든 하던 사역을 내려놓고 이제 요양하는 가운데에 하나님이 새로운 계획들을 세우셔서 질병 때문에 포기했던 목회와 교수와 모든 일들을 그 짐을 짊어지고 하나님의 부른 훈련의 사역을 시작하시면서요. 초창기에는 제가 4기 훈련을 받았는데 초창기에는 이강철 목사님이 힘이 있으면 강의하시고 사역하시고요. 힘이 없으면 방에 가서 누워 계실 정도로 그렇게 연약한 분이셨어요. 그러나 20여 년 동안 귀한 사역 감당하시고 저 20년 지나고 은퇴하시고 2대 원장에게 주시면서 은퇴한 이후에 더 강력한 건강도 회복하셔서 지금도 세계적으로 돌아다니시면서 귀한 사역을 감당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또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위해서 사시는 분이셨는데 바나바 훈련의 목적은 한국교회 부흥과 세계 선교의 일꾼을 세우는 목표로 지금까지 달려오고 있습니다. 참으로 하나님께서 이강철 목사님, 지금은 김정호 목사를 통하여 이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영성훈련, 개인적인 신앙과 믿음과 주님과 동행하는 이러한 사역들, 또 두 번째는 비전을 가지고 정말 세계 열방을 향하여 나가는 하나님의 역사, 그리고 직접적으로 사역하면서 함께하는, 이제 훈련받으면 선교지에 반드시 거의 2주 동안 가서 훈련받은 내용을 다시 한번 리바이벌하고 그렇게 세워져 가고 있습니다. 저는 4기 훈련 받았지만 아직도 훈련 중에 있고요. 아직도 연약한 부분이 있습니다. 아직도 만들어가는 그런 과정임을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고린도후서 1장 18절로 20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미쁘시니라 우리가 너희에게 한 말은 예라 하고 아니라 함이 없느니라. 그에게는 예만 되었느니라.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그렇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모든 하나님의 말씀, 또 우리에게 주신 모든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우리가 할 수 있는 고백은 no가 아니라 yes입니다. 인간은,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말씀에 대하여 yes와 no 사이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그러한 삶의 현장입니다. 참으로 이 나라의 안타까운 모습들, 혼란과 혼돈과 무질서 가운데 있는 이 세상의 삶 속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 대하여 yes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내 자신에게 대는 yes하고 내 욕망에 대해서는 yes하고, 그저 하나 내가 존재하는 이유가 단지 정치인들에게는 정권 잡는 것이 그들의 목표인 것처럼 정권에 yes하고 있고, 또 우리 개인적인 삶 속에서는 내 야망과 내 뜻을 이루기 위하여 그곳에 yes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교회가 그렇고요, 우리 대한민국이 그렇고요, 또 목사인 저도 그런 경우들이 참 있음을 고백합니다. 참으로 우리는 세상에 대하여, 내 자신에 대하여, 내 목회에 대하여, 내 교회에 대하여 yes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대하여 yes해야 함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수많은 이러한 혼돈과 이런 아픔이 있는 것, 행정부나 입법부나 사법부에 이러한 안타까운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이 현실 속에서 정말 기독교인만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yes하고 그들이 그 자리에 있다면 아마 이러한 분란과 어려움은 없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 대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기독교인이라고 말하고 교회 가서 예배드리며 때로는 장로직, 권사의 직, 집사의 직을 맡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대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yes하지 않고 자기 자신에게 yes하고 당에게 yes하고 당이 지시하는 것이면 하나님의 말씀에 맞지 않아도 무조건 쫓아가는 그런 안타까운 현실이 바로 지금임을 보게 되어집니다. 참으로 행정부 안에도 입법부 안에도 사법부 안에도 분명한 기독교인들이 있는데 그들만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성경 외에는 아무것도 없다, 성경 한 권이면 충분하다라고 하는 진리 안에 섰다면 이 대한민국 더 부유한 나라로, 세계 열방을 책임지는 나라로 더욱더 굳건히 세워져 나갈 수 있었을 것입니다. 성경의 역사는 또 이 세상의 하나님의 역사는 yes하는 사람들 통해서 이루어졌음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에도 갈 바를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하여 예 하나님하고 무작정 떠났던 아브라함의 신앙, 그 일대기는 오직 하나님께 대하만 yes였습니다. 수많은 생각들도 있었고 수많은 이유도 있었고 수많은 따짐도 아브라함에게 있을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아들 이삭을 바치라고 했을 때는 수많은 이유를 들어 아브라함, 하나님 약속하지 않으셨습니까? 이삭을 죽여 하나님께 드리면 누구를 통해서 이 많은 씨앗, 많은 열매들을 맺어가게 하겠습니까? 라고 따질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에 그대로 순종합니다. 아내에게 의논을 하지 아니하고 그 다음 아침 새벽에 일찍 일어나 하나님의 산에 올라가 이삭을 드리려고 갔던 아브라함의 그 순종, 바로 저 자신과 우리에게 필요한 하나님께 대한 yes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노아 또한 하나님께서 방주를 지으라고 말씀하실 때 yes했습니다. 그런데 산 꼭대기에 지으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yes할 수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노아는 yes하고 산 꼭대기에 방주를 짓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참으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yes밖에 없음을 우리가 함께 기억하면서 정말 마지막 때에 우리에게 복된 삶에 관하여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다라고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함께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세상에 대하여는 no, 하나님께 대하여는 yes하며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가지고 세상 안에서 살아가는 하나님께 yes man 되어지고 성경대로 함께 살아가는 그러한 성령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기도할 때 하나님, 정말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에 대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내가 yes하고 내가 하나님의 이 모든 말씀대로 살아가기로 다짐하면서 학교에서 공부하고 있는 드림학교 학생, 나드림학교 학생들도 내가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는 내가 출세하고 돈 벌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내게 주어진 영역 속에서 하나님께 yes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고, 이제 대한민국도 저들의 야심이나 야망이나 저들의 어떤 주장이나 사상에 yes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 yes함으로 인하여 말씀 안에서 회복되어지고 치유되어지도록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함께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예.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께서 함께하여
주여,
하나님이 주신 말씀에,
주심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에 yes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브라함과 노아처럼 살아가게 하여
통해 아버지
주실 때에
주시고
하나님 온전히
성령의 인도하심에 우리가
성령의 사람과 함께 살아가는 하나님의 놀라운
주님께서 이루어 주심을
순종하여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날마다 저희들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이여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우리 주님의
그리스도는
주시고 하나님의
부르심과 우리
예하고 아니함이 되지
나라를 세워가는 복의
주님의 아버지
아니하셨사오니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며
사명에 대하여 yes하며
그리스도에게는 예만 되었느니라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도록
예하며 나갈 수 있는
말씀하셨습니다.
인도하여
하나님의 아들 예수
아버지 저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예가
개인들과
하나님 북부
저희
아버지 저희
행정부 아버지
안에서 또한 예가 되기
홀리웨이브와
사법부에 있는
원합니다.
아버지 저희
기독교인들이
하나님의 약속으로
각각의 아버지
하나님께 대하여 yes하며
말미암아 그리스도
가정들과 아버지
말씀에 굳건하게 서게
안에서 예가 될 것을
나라와 민족 되기를
하시고
선포합니다.
기도합니다.
한국교회와
주여, 이
오 주님께서
하나님 아버지여
대한민국이 하나님의 약속으로 말미암아
함께하여 주시어서
모든 주의 백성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는
온전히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라가 되게 하여
우리 주님과 더불어
서는 성령과
주시옵소서.
나아가며
능력과
예가 되는
하나님 앞에
은혜의 역사가
그리스도
Este versículo 20, Jesucristo oró por nosotros. Ya hace 2000 años atrás, nuestro Señor Jesucristo oró por nosotros. Según Hebreo capítulo 7, versículo 25, para ahorrar tiempo yo voy a leer. Llamado predicar el Evangelio.
Envía obreros que necesitan un llamado levantado.
Amén. En el nombre de Jesús, Padre, te alabamos y te bendecimos. Aquí estamos uniéndonos con el pueblo.
훈련원 센터가 될지라.
아르헨티나 바나바훈련원 센터가 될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주여, 이 땅을 하나님 바나바훈련원 센터로 하나님 작정하시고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이제는 건축업부터 시작하여 삽을 뜨고 하나님 완공하는 그날까지 또 하나님 아르헨티나의 복음을 위하여 합니다. 하나님의 뜻 같습니까? 이 땅을 허락하여 주셨고 이제 모든 과정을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여기까지 에베네셀로 인도하신 하나님, 모든 과정마다 건축허가와 건축과 아버지 하나님께 봉헌하는 일들뿐만 아니라 아르헨티나를 복음화시키는 복음의 선초기지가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남미 전체뿐만 아니라.
Bueno, desde este lateral tenemos una vista hermosa de la pared sur, ¿sí? Y tiene esta pared 2 kilómetros de ancho. Nos vamos a acercar más o menos a 400 metros de la pared, es la distancia permitida por seguridad, ¿sí?